진짜 불러주나?
아! 천양님!
누가 불렀어?
저요? 저 자이 언니가 초대해줬어요.
전자인 자이 누나?
네.
근데 뭐야?
와, 렉 걸려!
먹어버렸다 이거. 덴보이님 건가요?
예.
네. 그 빙밍아 그.
에?
아, 뭐 얘기하려고 그래. 너 좀 늦게 들어왔다 근데?
네, 맞아요. 저 초대를 안 물어봤어요, 여태.
사람들이?
네. 제가 근데 제가 물어봐도 되는지도 몰랐어요.
먼저 해준다는 사람 없었어?
그래서 할 것도 많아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있었는데 초대 받았어요.
너랑 같이 낚시하는
오케이.
오케이. 천양님.
아.
천양님 왁조트예요?
아니 나 왁조트 있어.
첫 데뷔곡.
아, 왁조트구나.
아니 나 거기 쪽은 아닌데 거기에 그냥 좀 이렇게 많이 냈지, 기부하고 막.
아, 코인 하셨구나.
아니 뭔 소리야? 너 코인 물어본 거야?
아니요, 왁조트 소속이시냐고
아, 소속은 아니야. 소속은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아, 방을 사셨다고. 구직가수.
쉬운 방법 해버리기.
와, 구직가수 앵지다. 와.
빙밍님.
으씨, 누구야? 어? 응? 응?
오늘은 참 하루가 짧았죠. 온종일 그대를 생각하며 먹구름 낀 하늘도
아, 무반주네. 원래 무반주로 부르는 건가?
것만 같죠.
누가 노래 불러?
앵지. 와!
언제나
진짜 노래를 부르니까 비가 오네?
빙밍보다 잘 부른다. 알았어.
한 곡 불러주세요, 천양님.
조용히 해. 야, 뭐야 이거?
내가 때리는지 모르는데.
왜 때려, 빙밍아.
아, 제가 안 때렸어.
근데 왜 날라가? 뭐야, 이씨.
아, 뭐야?
안녕하십니까?
비키님이 때려.
예?
비킴이야?
뭔 소리야?
아, 이거 재밌다.
나 방금
이거 무슨 노래예요? 앵지 언니 노래야?
이거 제 노래입니다.
와.
<laughs>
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헐, 다음에 고양이도 불러주세요.
나 들어봤는데 그 노래?
뭘 들어? 아니 표절 논란 뭐야?
<laughs> 아, 여기 들어본 노래.
들어본 노래 같지?
아니 들어본 노래는 좀 논란이 되겠는데 이거는?
와, 너 잘 부른다.
표절 의혹.
모기 노래 좀 불러봐, 모기.
인정.
모기도요?
다음 사람이 노래하자.
인정. 폭탄 돌리기 하는 거다.